동아시아사 수능 특강 삼 강 개념 삼. 어, 이제 한반도의 인구이동과 일본 열도 인구이동 해가, 해당하는 부분 수특 내용 확인하겠습니다. 자, 부여. 주몽이 압록강 중류 졸본 지방으로 남하해서 고구려를 건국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다시 여기에 고구려에서 내분이 일어나서 온조 집단이 백제를 한강에다가 건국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고구려와 여기서 갈라져 나온 백제가 연관이 있다라는 게 고구려의 장군총과 같은 계단식 돌무지 무덤과 백제 서울에 있는 석촌동 고분의 스타일이 유사하다라는 데서 알 수도 있죠. 자, 고조선 유민, 유민은 생각보다 훨씬 남쪽으로 내려왔다라고 했죠. 신라 건국의 토대를 마련했다. 사로국의 어, 일부가 됩니다. 낙랑군도 백제 발전에 이바지했다라는 거, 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요. 자료 플러스를 봅시다. 어, 고조선의 남하가 나와 있네요. 고조선의 유민들이 산골짜기에 나누어 살아 육촌을 이루었다라고 나오는데요. 어, 진한, 진한은 사만죽에 나중에 신라로 발전을 합니다. 이 진한의 작은 소국이 사로국이었고요. 사로국이 신라로 발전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고구려인의 이동이 나와 있습니다. 주몽이 북부에서 낳은 아들 유리를 말하죠. 그가 태자가 되니까 비류와 온조가 이제 정치적으로 쉽지 않겠다라는 걸 느끼는 거죠. 이, 이 안에는 수많은 갈등과 어떤 권력 다툼이 있었을 거예요. 태자에게 용납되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였다. 마침내 오간 마려 등 신하들과 함께 남쪽으로 가니 라고, 어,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밑에 이제 일본 열도 이동 함께 볼게요. 어, 도외인이 증가하는데요. 각종 선진기술을 일본에 전파했다. 그래서 그 도외인의 이동의 영향으로 핵심 키워드가 사 세기 야마토 정권의 성립과 발전에 이바지했다라는 겁니다. 삼십일 쪽 넘어갈게요. 삼십일 쪽 자료 플러스를 보면 일본에서 도외인들을 어떻게 대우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덴무 십 년, 어, 일본 천황, 어, 이름입니다. 사만의 사람들에게 이 한반도를 사만이라고 했는데 조를 내렸네요. 조칙을 내려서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귀화한 첫 해에 함께 온 자손도 아울러 역의 부과를 모두 면제한다. 그들이 귀화했는데 이렇게 대우를 해주고요. 덴무 십사 년에 당인, 중국 사람, 백제인 고구려인 백사십칠 인에게 작위를 주었다라고 합니다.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어, 삼국의 항쟁 부분 보면 고구려의 전성기는 오 세기다. 광개토 대왕 장수왕 때 한반도의 주도권을 장악하고 특별히 어, 장수왕 때는 어, 남북조 활발하게 등거리 외교, 어, 소위 양다리 외교라고 할 수 있겠죠. 끊임없이 사신을 보냈으면서도 두 나라가 어쩌지 못했던 것은 고구려가 강성했기 때문입니다. 백제 사 세기 근초고왕 때 전성기, 주로 남조와 왜와 연결했다. 어, 신라는 육 세기 진흥왕 때 한강유역을 확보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야마토 정권 사 세기 여기 나옵니다. 동그라미 치고요. 각 지방의 호족들을 다 연합해서 최초로 만들어진 일본 어, 최초의 통일 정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야마토 정권의 발전과 관련해서 나오는 키워드들 있습니다. 거대한 무덤 전방 후원문인데요. 여기 옆에도 설명이 있듯이 앞부분은 네모난 어, 방, 네모 방자거든요. 전방. 그리고 뒤는 둥글기 때문에 후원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 거대한 무덤이 되게 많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 호족들이 만들었던 이런 거대한 무덤이 조금씩 야마토 정권 내로 흡수하는 그런 어, 맥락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또 야마토 정권의 발전을 보여주는 게 시성 제도입니다. 이 호족에게 각 신분의 서열을 나타내는 어, 가바네라는 그런 호칭을 주는 건데요. 이건 역시 야마토 정권의 천황에게로 조금씩 호족들이 흡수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뭐 스에키토기, 아스카 문화 알 거고요. 이제 어, 다시 동아시아 국제전쟁에 관한 개념 설명 가겠습니다.